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 편에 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어떤 어려움을 만났는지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시면 우리는 이미 승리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언제나 변할 수 있습니다. 세상 권세도 변할 수 있습니다. 재물도 사람의 도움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분이 내 편 되어 주시면 아무리 세상이 나를 대적하고 아무리 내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18편 6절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어지길 원합니다. 감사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십시오. 기도하는 자가 되어주십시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의 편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를 높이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시면 어떤 문제도 어떤 질병도 어떤 원수의 공격도 우리가 이길 수 있고 그런 공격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힘들고 어렵고 우리가 불리할지는 환경이 있을지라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처럼, 히스기야 왕이 산헤립을 이긴 것처럼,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을 이긴 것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묻고 계십니다. 내가 너의 편이 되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우리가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무엇으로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아멘. 주님, 저는 주님 편에 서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저는 주님의 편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결단 가운데 우리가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내 편 되어주시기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우리가 인생 가운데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내 편 되심을 기억하며 소망과 희망과 위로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